Blur를 주니까, 주고 이 smart blur를 주고 하니까, 예, 검정코, 검정이 나오고 하양이 나왔죠. 어떻게 라인이 어떤 좀 보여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검정색을 우리가 이용할 게 아니고 흰색, 흰선을 이용할 건데, 흰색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서로 반전을 시켜서 하얀 건 검해지고 검은 건 하얘지게 만들 겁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밑에 있는 이미지가 보여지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반전을 시켜주는데요. 십일 번, 열한 번째가 되겠습니다. Image Adjustment Inverse, Invert를 시켜줍니다. 그러면 반대로 이미지가 반전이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슬라, 어, 네가 필름이라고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반전이 된 겁니다. 그리고 라인들이 나왔죠. 그래서 이 라인들을 이용을 해서 이렇, 이런 상태에서 그림 그리시는 분은 쉽게 라인을 추출해서 여기다 자기의 상상력을 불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그림을 그릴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다시 한번 Gaussian blur를 줍니다. 약간 이미지가 너무 강하다고 생각이 돼서 어, 필터 blur에 Gaussian blur를 줍니다. 아까 한번 줬죠. 여기서 이번에는 Gaussian blur 줬을 때 이를 줍니다. 이, 오케이. 그러면 좀 강한 것이 흐트러진 느낌으로 다시 바뀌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레벨을 하나 주는데요. 좀 더 이미지 색상을 검정 거를 조금 더 검하게 하기 위해서 레벨을 이용합니다. 레벨은 Image Adjustment 안에 있는데 사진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것도 이 일종의 하나입니다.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레벨을 많이 씀으로 인해서 굉장히 좋은 이미지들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찍은 상태 그 상태가 아니라 taking photo가 되겠죠. Making photo가 되겠죠. 그래서 이미지를 더 quality 이시, quality 있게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미, 예, shadow, medium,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인데요. Medium은 영 점 육으로 놓고요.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부분은 이백삼십 이렇게 놓겠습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우선 자세히 설명드리지 못하는 거는 선생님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나중에 또 어떤 기회가 되면 더 자세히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Layer Panel Blending Mode를 지금 현재까지 주어졌던 것들, 것을 메뉴에 있는 layer를 blending mode를 Soft Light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Soft Light를 이제 줌으로 인해서 밑에 있는 이미지가 다시 보이면서 거의 비슷한 이미지가 나왔을 거라고 생각이 되죠. 근데 실은 어떻게 보면 라인이 좀 더 추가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coughs> 열다섯 번째요. 이, 예, layer panel background를 전부 다 선택, 아, 백그라운드만, 아, 백그라운드를 선택을 하고 하나 복사를 합니다.
백그라운드 선택을 하고 복사를 하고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만 남기고 백그라운드만 남기고 나머지 네 개를 다 선택을 합니다. 그것이 십육 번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 에, 전체 선택을 해서 얘를 하나를 flatten 이미, 아, 저, 어, merge down이나 merge layer를 해준다고 하는데요. 에, 기능상 전체 그 네 가지를 합쳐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merge layer라고 있죠. merge layer를 해준다. 합쳐지는 거죠. 네 가지가. 그래서 이렇게 합쳐주겠습니다. 그러면 백그라운드 하나가 남고 위에 하나 새로 만들어진 게 이거죠. 요것이 처음 것이고 이번, 에, 원본이고 요것이 지금까지, 에, 네 개의, 에, 세 개의 이미지를 더 만들어서 하나 더 백그라운드 복사한 다음에 네 개를 다 합쳐준 그런 이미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에, 이미지를 보시면 이렇게, 에, 조금 그림화 되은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원래 이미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 이미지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에, 열일곱 번째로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카피를 해주는데요. 어, 복사가 되겠습니다. 레이어 복사가 되는데요. 레이어 복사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레이어 그 다음에 New로 갑니다. New Layer via copy. 물론 여기는 단축키가 있어서 쉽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만은, 어, 우선 그 기능 면에서 제가 그 어느 부분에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에, 그 위치로 들어가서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머지 레이, 에, 하나 카피를 하고 난 다음에 열일곱 번째로 merge layer를 해줍니다. 잠깐만요. 그래서 merge layer를 해주고 복사를 하고 지금 뭐가 좀 바뀌었네요. 제가 너무 앞서갔네요. 음. Merge layer는 너무 빨리 간 거고요. 이 상태에서 열여덟 번째가 되겠습니다. 아, brightness contrast, contrast를 좀 조정을 해줍니다. Image Adjustment Brightness Contrast인데요. 이것도 역시 사진에 많이 사용되는 건데요. 이미지를 그 이미지의 그 뭐라고 할까요? 그 샤프한 느낌이 없는 그런 이미지들 이 brightness contrast를 이용하시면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rightness contrast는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플러스 십인데요. 이것은, 어, 기본적으로 이 사진에다 적용해 주셔도 됩니다. 마이너스 오와 플러스 십은요. 그러면 좀 좋아집니다, 이미지가. 그래서 이건 기본적으로 해주셔도 괜찮은 수치입니다. 지금 영일이 됐네요. 네. 그래서 오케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 십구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미지 사이즈를 굉장히 크게 늘려주는데요. 늘려주는 이유가 있겠죠. 무슨 이유가 있을까요? 지금 현재까지는 천이십사 픽셀 약 일 점 이삼 메가 정도 되는 걸 가지고 작업을 했거든요. 무슨 이유가 있을까요? 한번 말씀해 보세요.
이미지 깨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확대하면서 퍼지는 느낌을 좀 주고.
예, 그 말도 되겠고요. 열심히 작업을 했는데 우리가 더 크게 저렇게 작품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하나만 하죠. 이미지 사이즈가 커야지만이 큰 작품을 출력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 처음부터 크게 하고 하지 왜 여태까지 조그맣게 했느냐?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작은 이미지로 작업을 해야지만이 필터 효과 준 것들의 에, 그 이펙트가 극대화 시켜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작업 자체는 작은 이미지로 이미 시작을 한 겁니다. 작아야지만이 필터 효과가 극대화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과정에서, 어, 사이즈를 크게 늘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이즈를 어떻게 늘려주냐면 약 오천이백 픽셀로 늘려주는데요. 오천이백 픽셀 정도면은 약 이 미터까지도 출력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작품이 이 미터까지 출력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천이백 픽셀인데요. 삼천 픽셀이면 어떻고 사천 픽셀이면 어떻겠습니까? 나는 크게 쓸 일 없어. 그냥 작게 할 거야 하고 픽셀은 낮춰주셔도 됩니다. 그냥 기본적으로 오천이백 픽셀이 사이즈는 약 한 총 용량이 되겠죠. 이미지 사이즈는 한 오십 메가에서 육십 메가 사이가 됩니다. 즉 세로의 높이, 세로에 따라서 에, 파노라마식으로 된 거는 좀 작아질 것이고, 그 다음에 뭐 사 대 삼 비율 같은 거는 좀 크게 이미지 용량이 크게 나올 것이고, 그래서 약 오십에서 육십 메가 정도 나오신다고 보면 되는데요. 이미지 사진에서 볼 때의 이미지가 제일 중요한 게 용량입니다. 선생님들이 생각하시기에 에, 뭐 삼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아니면 픽셀에 뭐 구천 픽셀 뭐 막 이런 거 막 따지고 그러시는데 제일 중요한 건 용량입니다. 이 부분이 되겠는데요. 맨 위에 보시면 이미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것은 사십이 메가, 아, 사십육 메가 정도 나오는데요. 비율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일 점 팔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 점 팔 메가짜리가 사십육 메가로 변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뻥튀기를 시킨 것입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 모든 사진을 가지고 다 이렇게 뻥튀기 해서 쓰면 되냐? 그건 아니잖아요. 조금 전에도 설명했다시피 이런 회화적으로 리터칭을 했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러나 포토샵 씨씨에서는 사진도 약간은 뻥튀기해도 되는 그런 쪽으로 지금, 아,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예, 사이즈 용량이 큰, 용량이 중요한 것이지 밑에 있는 혹시 resolution이라고 있는데 해상도라고 선생님들 생각하시는데요. 예, 이 P, 예, 해상도가 하면 디피아이인데 원래는 디지털적으로는 피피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resolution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데요. 사실은 선생님들 중요하지 않습니다. 용량이 중요한 것이지 칠십이나 삼백이나 다 똑같습니다. 용량만 똑같다면. 그래서 해상도가 삼백이 돼야지만이 좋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절대 아닙니다. 총 용량이 중요하다. 즉 사진에서는, 디지털 카메라에서는 화소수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퀄리티가 정해지는 것이죠. 그렇게 꼭 이해해 주십시오. 삼백 디피아이, 어, 해상도가 삼백인 것이 무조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천이백 픽셀로 하시는 것이 가장 기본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수치입니다. 이렇게 해서 뻥튀기를 이렇게 시키니까 좀 용량이 늘어났다고 해서 좀 천천히 가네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보면 흐릿한 느낌이 나죠? 그렇죠? 왜? 그냥 뻥튀기만 튀겼기 때문에. 그럼 지금부터 요 기능부터 이제는 이, 에, 흐, 어, 뻥튀기 시켜서 좀 안 좋은 것들을 제거하면서, 에, 출력했을 때에 이러한 현상이 안, 안 나타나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주는 거는. 그래서 이십 번이 되겠는데요.